이 이수경이란 배우가 캐스팅이 됐다. 영화제 때 소식을 듣고 이제 주변 분들한테 야, 우리 데드맨이란 영화에 이수경이라는 배우가 캐스팅이 됐다는데 주변에 같이 자리를 했던 모든 분들이 제 칭찬을 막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어, 그렇게 잘해? 그 어디 나왔는데? 그래서 이제 바, 제가 그게 딱 보니까 아, 그 친구가 그 친구야. 야, 그러면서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나서 이제 사무실에 가서 영화사 사무실에 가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저기 앉아 있는데 가자마자 되게 자랑을 했어요. 야, 주변 사람들 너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어, 야, 너 뭐, 어? 연기를 그렇게 잘하고. 근데 현장에서 봤더니 매 순간 얼굴이 좀 달라요, 상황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예, 달란트가 굉장히 풍부한 친구구나. 그리고 연기도 담백하게 하면서도 그 안에 심지가 있어서 야, 얘는 뭐 좀 일 내겠다. 예. 그래서 굉장히 혼신의 힘을 담아서 집중을 해서 할 때는 어, 이 친구가 이런 에너지가 있구나. 그래서 되게 어, 동료 배우지만 후배 배우지만 참 그런 데 있어서는 많이 배웠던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.
네, 앞으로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음, 맞아. 예. 저별로 가겠구나 또 나도.
이수경 씨랑 같이 출연하게 돼서 너무 우리가 영광이에요. <laughs>
야, 이거 엄청난 극찬입니다. 지금 몸둘 바 몰라 하시는 우리 이수경 씨.
다음에도 같이 해주세요.
아, 예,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.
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